밤사이 광주에서 2명, 전남에서 6명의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광주에서는 광산구 성덕고등학교와 관련해서 1명, 감염 경로가 확인되지 않은 기존 확진자와 접촉한 1명이 확진됐습니다. 전남에서는 여수 유흥업소와 연관된 확진자가 1명이 추가됐고 순천과 고흥에서 기존 확진자와 접촉한 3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또 고흥에서 감염 경로가 확인되지 않은 확진자 2명이 나왔습니다. 광주시가 사회적 거리두기를 1.5단계로 유지하되 오늘부터 일주일 동안 식당과 카페 등 일부 시설에 대한 방역수칙을 완화합니다. 광주시는 유흥시설과 실내 체육시설, 식당, 카페 등 그동안 밤 11시로 제한했던 일부 업소의 영업시간을 1시간 연장한다고 밝혔습니다. 광주시는 그러나 생활체육 관련 동호회 활동에 대해서는 집합금지 행정명령을 이어가는 한편 종교 활동의 경우 좌석수 30% 이내에서 활동을 허용하고 5인 이상 사적 모임은 계속 금지하기로 했습니다.